갑자기 그런 날 있죠. 생소한 게 먹고 싶은 날. 유독 고추 잡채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. 그래서 만들기는 너무 번거롭고 밀키트로 구매해봤습니다. 너무 신나서 정신없이 포장지를 과격하게 뜯고 있네요. 근데 내용물이 진짜 실해요. 일단 첫 번째로 고기피를 제거해 줄 거예요. 키친타워에 야무지게 싸서 휴지 번갈아 주면서 핏기를 다 제거해 줍니다. 그리고 양파와 피망, 제가 칼질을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엉망진창인지. 그래도 나름 진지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중간에 많은 것들이 편집됐지만요. 자, 고기에 빨간 소스를 넣어서 막 볶아주다가 어우, 기름이 온 바닥에 사방으로 튀고 있어요. 자, 부추를 넣어주고 나머지 양파와 아까 자른 버섯이랑 파프리카 그리고 남은 간장 소스를 넣어서 막 볶아줄 거예요. 이렇게 볶아주다가 보면은 이제 고추 잡채 같아요. 와, 색깔 너무 좋다. 꽃빵은 총 6개가 왔는데 가운데에 물을 놓고 물을 착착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리겠습니다. 슛돌이 안녕. 이제 옆에 플레이팅 해주고 진짜 뜨겁더라고요. 깨도 올려서 먹음직스럽게 해주고 어디서 본 적 있는 파슬리 가루도 야무지게 뿌려볼게요. 자, 이제 완성!